전원이 지금 나가버렸네요.
전원이 나가버렸네요. 아.
괜찮습니다. 어차피 제 인이어도 자꾸
네, 그러면 또 여기까지 하죠. 네, 여기까지 하죠.
한 번 더.
네.
어떡해.
아, 저는 어차피 한 번 더 하고 싶었어요.
아, 그랬어요? <laughs> 잘 됐다, 잘 됐다.
네. 네.
아, 약간 샵 돼가지고, 그죠?
정말 다행이다.
맞아요.
샵 돼가지고.
맞아요.
아, 정말 다행이다.
저 인이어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. 제가 자꾸 끊겨가지고.
네.
구리게 불렀는데.
사실 이 곡이 또 여러분들 방금 들으셨다시피 화성이 되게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조금 아카펠라적인 그런 부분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방금 무반주로 Attention 나왔을 때 저는 나 지금 조금 멋있을지도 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
그래. 좀 멋있었어. 좋았어.
아, 되게 잘 맞았어. 되게 잘
오히려 잘
진짜 멋있었어, 진짜 멋있었어.
맞았어요. 네.
됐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
난 그래서 편곡이 바뀌었나? 너무 멋있는데 이 생각도 했어요. 네, 네.
네.
저희 이제 그렇죠.
나는 계속 이어가야 되나 했어.
네.
<laughs> 끝까지 끝까지.
그랬어도 멋있었을 것 같은데, 하지만 또 방송이다 보니까 저희가 잠깐 또 시간을 갖고 다시 또 한번 멋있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
네. 예, 정비할 때, 예, 여기 또 희재 씨 in-ear pack 문제 있어가지고, 예. 지금 희재 씨 in-ear pack만 문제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제 건 아예 나간 것 같습니다.
네, 3번이요, 3번.
Yes.
어떻게 살짝 맛보기로 보셨는데 어떠세요? 괜찮으셨어요? 괜찮죠? 예, 이렇게 또 편곡하니까 또 새롭죠. 어우, 많은 분들 오셨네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아까보다 진짜 많이 더 많이 오셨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, 버스킹이 다 좋은데 우리 주변에 또 상권 또 약간 다니시는데 치매가 있어가지고 또 죄송한 마음이 있더라고요.
네네네.
그래서 끝나고 이제 목마르시면 할리스 커피 가시고, 네, 저기 이제 화장품 필요하시면 스킨푸드 가시고 또 옷도 사시고 많이들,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 예. 네, 배고프신 분 역전 우동 들어가시고.
감독님 준비 괜찮나요? 괜찮아요. 한 번 더 끊기면 집에 갈 거예요. <laughs>
네, 잘 들립니다.
나와요? 네. 그럼 저희 정비 좀 하고, 네, 바로 다시 할게요.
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이제 유튜브 보실 때 이제 썸네일만 보신 거고, 이제 본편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I'm ready.